오늘 본문은 여호수아 6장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여러 채널을 통하여 TV라든지 기독교 방송 컨텐츠를 통하여 수많은 믿음의 형제 자매들 그리고 믿음의 선배님들과 또 후배들의 이야기를 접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의 눈과 마음을 끌어당기게 되는 주제는 바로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어주시는 하나님, 도저히 사람의 생각과 이성으로는 가능하지도 않을 것 같은 상황에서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누리게 되는 복이 바로 그런 주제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건, 여리고성이 무너진 사건은 우리에게는 너무나 익숙한 사건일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사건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여리고라는 성이 어떤 성이었는지를 정확히 아는 것이 또한 중요합니다. 그래야만 하나님께서 이루신 이 일이 얼마나 위대하고 엄청난 사건인지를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가나안을 정복하는 데 있어서 시작과도 같은 진입로 역할을 하는 곳이 바로 여리고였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여리고성은 사실 그렇게까지 큰 성은 아니었습니다. 땅으로 치면 5,000평이 조금 넘는 규모이자 당시 세워진 다른 성들에 비하면 작다고도 할 수 있는 성이었습니다. 그러나 고고학적인 발굴로 알려진 내용을 살펴보면 높이 10m에 폭은 2m 정도 되는 성벽이 이중으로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당시 전쟁의 양상으로 볼 때는 이 성을 점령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병력을 동원해야 했고 거의 시체의 산을 쌓아가며 넘어야 하는 그런 성벽이었습니다. 그리고 당시에는 추수를 막 마친 시기였기 때문에 성 안의 양식 또한 넉넉했을 때였습니다. 이런 여리고 성이었음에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기에는 결코 점령할 수가 없을 것처럼 보이는 이런 단단한 성을 두고 여호수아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이미 하나님께서는 정하셨다 말씀해 주십니다. 전쟁의 승패는 이미 결정이 났으니 너는 이렇게 하라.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사람의 생각으로는 참 이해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께서는 행하라 말씀하십니다. 눈앞에 정복해야 할 성을 두고 어떻게 하면 저 성을 함락시킬 수 있을까? 공격은 언제 어디서 어떻게 시작을 하며 병력은 어떻게 나누어야 할까? 어디를 먼저 공격하며 어떤 방법으로 행해야 할지를 궁리하며 작전을 짜야 하는 시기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6일 동안 그렇게 하라. 군사들뿐만 아니라 제사장들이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 나아가며 나팔을 불 때 백성들이 큰 소리를 외쳐 부르는데 그리하면 성벽이 무너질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여호수아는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고민이 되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여호수아는 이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저 성을 매일 한 바퀴씩 돌라고 하신다. 일곱째 날에는 성을 7번 돌고 나팔을 불고 나팔을 불 때 큰 소리로 외치면 성벽이 무너져 내릴 것이다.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믿기가 쉽지 않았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것이 있었습니다. 이들과 지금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과의 시간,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셨던, 그리고 이들의 기도를 지금까지 들어주셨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분이셨습니다. 목이 마를 때, 배가 고플 때, 춥거나 더울 때, 또 위험할 때 필요를 공급해 주셨고 그들의 배를 채워주셨고 위험으로부터 지켜주셨던 분이셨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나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신다는 것을, 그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힘과 능력 그리고 용기를 주신다는 것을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미 경험하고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사람의 생각으로는 불가능하다고 느낄 수밖에 없는 이 상황을 순종으로 나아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든든한 교회 성도 여러분, 눈을 뜨고 새로운 하루를 맞이할 때 마음속에 근심이 있으십니까? 걱정이 있으십니까? 또 다가오는 두려움이 있으십니까? 우리에게도 여호수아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지금까지 함께 하셨던 하나님과의 그 시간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이끌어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시간들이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으셨으면 결코 가능하지가 않은 시간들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하나님의 크신 은혜 덕분이었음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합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코 무너뜨릴 수 없을 것만 같았던, 정복할 수 없을 것만 같았던 여리고성이 바로 눈앞에서 무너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을 이들은 경험할 수가 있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어질 것이다 말씀하신 대로 믿고 그 믿음으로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갔기 때문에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리고성을 돌라고 말씀하시기 전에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여호수아의 손에 넘겨주셨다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여호수아를 읽고 또 듣고 묵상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자리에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여리고와 같이 극복할 수 없을 것 같은 문제들, 그 왕과 용사들과 같이 나에게 너무나 크게 느껴지고 또 내가 이겨낼 수 없을 것 같은 그렇게 다가오는 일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내 손에 넘겨주었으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까? 위대하시고 광대하신 하나님, 세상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고 잊지 말아야만 합니다. 나의 인생을 여기까지 이끌어주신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간에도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는 기적을 보여주십니다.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불가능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백성들에게 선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였고 그 말씀을 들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갔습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한다면 우리는 그 말씀에 의심 없이 순종하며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으로 나오는 백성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에 순종하는 이들에게 생명과 소망을 주시며 우리의 이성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기적을 보여주십니다. 엄청난 승리를 안겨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끄시는 위대하신 하나님을 온전한 믿음으로 신뢰하는, 그리하여 하나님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따르는 이에게 허락되는 기적과도 같은 승리를 충만하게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들려주시는 여호수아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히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실 크고도 큰 승리의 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장향희 원로 목사님의 건강과 사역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치료의 과정 가운데에 건강을 지켜주시고 이전보다 더욱더 영육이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사역의 현장에서 더 크게 쓰임받는 주의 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명호 담임 목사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함께 하심을 기억하며 여호수아와 같은 믿음으로 담대하고 든든하게 교회를 이끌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힘과 또 그 능력으로 교회를 세워가게 하시고 하늘의 지혜와 명철을 채워주셔서 사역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맡겨주신 양들을 잘 이끌어가는 영적인 지도자로 세워주시옵소서. 몸과 마음이 아파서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하는 환우들 한 분 한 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만져주셔서 그 아픔으로부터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치료의 시간 가운데 그 눈물 닦아주시고 치유의 손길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어 우리에게 승리의 복을 주시기 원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